안녕하세요. 오늘 알마씨엘로에서 준비한 컨텐츠는 간혹 생두에서 발견되는 결점두가 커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 테스트해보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과연 커피의 결점두로 인한 커피의 맛은 어떻게 변하는지 이번에도 알마씨엘로 큐씨팀과 함께 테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씨에이 기준 다양한 결점두들이 있지만 평균적으로 가장 많이 나타나는 벌레 먹은 콩, 백화된 콩, 깨지고 갈라진 콩이 있습니다. 수출자를 통하여 받은 결점두를 국가별로 나누어 벌레 먹은 콩은 브라질, 백화된 콩은 콜롬비아, 깨지고 갈라진 콩은 인도네시아, 이렇게 세 국가로 준비했습니다. 무결점 백 퍼센트인 생두와 이십 퍼센트의 결점두를 함유한 백 퍼센트의 생두를 cupping을 통하여 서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벌레 먹은 콩에 대한 cupping을 진행했습니다. 에스씨에이 기준에서 벌레 먹은 콩에 대한 맛의 표현은 불쾌한 쓴맛입니다. Cupping 결과 clean cup과 aftertaste에서 다소 차이를 보였습니다. 다른 의견으로는 컵의 전체가 가볍거나 혹은 느끼한 맛이 느껴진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백화된 콩, 흔히 말해 하얗게 뜬 콩에 대한 cupping을 진행했습니다. 에스씨에이 기준에서 백화된 콩에 대한 맛의 표현은 발효된 맛, 곰팡이 맛, 나무 냄새, 흙맛입니다. Cupping 결과 산미에서 낮은 점수를 보였고 body감에서도 다소 차이를 보였습니다. 공통적인 의견으로는 산미의 강도가 강하지만 부정적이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깨지고 갈라진 콩에 대해 cupping을 진행했습니다. 에스씨에이 기준에서는 깨지고 갈라진 콩에 대해 직접적인 맛의 영향은 없으나 로스팅 시 빠른 열 전달로 인하여 탄맛과 쓴맛을 나타낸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깨지고 갈라진 콩에 대해서는 균일성을 확인하기 위해 씨티 정도의 로스팅 포인트로 진행하였습니다. 심하게 깨지고 갈라진 콩들은 적정 로스팅 포인트보다 살짝 지나 좀 더 진한 색을 나타내는 콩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Hand pick 후 무결점 백 퍼센트인 생두와 비교해본 결과 cupping 결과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몇 가지 결점두를 통하여 결점두가 평균 이상 함유된 커피에서는 그렇지 않은 커피와의 비교에서 어느 정도 맛의 차이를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결점두가 커피의 맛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